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단비 같은 방송 가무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 여러분, 이 데스몬드 도스라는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셨는지요? 얼마 전에 이분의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가 있었습니다. 아, 바로 핵소고지라는 영화이지요. 전쟁이 일어나면 영웅 또한 일어나곤 합니다. 아, 그런데 핵소고지의 주인공인 이 데스몬드 도스만큼 아름답고 감동적인 영웅은 아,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는 무장을 하지 않은 채 의무병으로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매우 치열했던 한 전투에서 혼자 이 다섯 시간에 걸쳐서 무려 칠십오 명의 부상자를 구한 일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부대가 모두 퇴각했을 때 도망가지 못하고 절망에 처해 있던 모든 부상자들을 구해낸 것입니다. 일로 인해 데스몬드 도스는 당시 미국 대통령인 트루먼 대통령으로부터 미국 최고의 명예 훈장을 받게 됩니다. 참 놀랍습니다. 도스 본인은 땅속에 묻힌 이들이 진정한 전쟁 영웅이라며 영화를 만들자는 수많은 제의를 거절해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후세에 전해야 한다는 이 끈질긴 설득 끝에 칠십 년 정도가 흘러 영화화 되었다고 합니다. 핵소고지라는 영화가 나올 무렵 출간된 책이 한 권 있습니다. 바로 핵소고지의 기적이라는 책입니다. 사람을 죽여야 영웅이 되는 전쟁에서 총도 없이 이 맨손으로 칠십오 병의 생명을 구한 데스몬드 도스의 기적 같은 실제 이야기가 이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책 백육십이 페이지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데스몬드는 모든 부상자를 혼자 구출해내고 모두 다섯 시간이 걸렸다. 그날 핵소고지를 내려온 병사들은 비록 부상을 당하여 피범벅이 되었지만 죽다가 살았다는 기쁨에 감사가 넘쳤다. 데스몬드도 거의 탈진 상태였으나 거짓말같이 아무런 부상도 당하지 않았다. 오, 한 사람이라도 더. 총으로 사람을 죽이는 대신 총 없이 사람을 살리겠다는 그의 신념은 기적을 불러일으켰다. 정말 기적이지요. 총알이 빗발치는 전쟁터에서 총도 없이 다섯 시간 동안 무려 칠십오 명을 구출했다니 말입니다. 이건 분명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같은 책 백육십삼 페이지에 있는 기록입니다. 그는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음에 깊이 감사드렸다. 무슨 이유로 일본군이 부상당한 미군이 있는 곳으로 와서 그 모든 부상자의 숨통을 끊어놓지 않았는지 데스몬드는 알지 못했다. 그 유일한 설명은 하나님께서 그와 그 병사들을 돌봐 주셨다는 것뿐이다. 그래서 그는 미국 최고의 명예훈장을 받던 그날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하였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킹 흠정역 기록입니다. 주께서 구속하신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주님의 구원을 경험한 자들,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한 자들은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에 대해 엔아이브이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Let the redeemed of the Lord tell their story. 그들의 이야기를 tell, 말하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그 이야기를 말하라는 것입니다. 엔엘티에 있는 내용을 직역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구원하셨습니까? 그러면 말하십시오. 주님께서 대적의 손에서 당신을 구원하신 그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십시오. 이것이 시편 백칠 편 이 절입니다. 데스몬드 도스는 분명 이 말씀처럼 그의 평생에 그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수많은 집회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를 통하여 일하신 하나님의 기적에 대해 말하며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그는 미국 땅에 있었고 우리는 이 한국 땅에 있었기에 그의 이야기를 직접 들을 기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지금은 그분이 주님 안에서 이미 잠드셨기 때문에 그의 이야기를 이 땅에서 직접 들을 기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의 이야기를 직접 듣지 못하는 것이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그가 직접 이야기해 주는 것에 견질 수는 없겠지만 여러 자료를 바탕으로 데스몬드 도스가 경험한 구원의 이야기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앞으로 오늘을 포함해서 네 번에 걸쳐서 데스몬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 질문은 첫 번째 이야기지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통해 아름다운 기적을 일으키실까라는 질문입니다. 다시 말해 이 데스몬드 도스가 어떤 사람이었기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고 그를 통해 이 아름다운 기적을 일으키셨을까라는 주제입니다. 여기 데스몬드 도스의 가족 사진이 있습니다. 그의 아내 도로시 슈트와 아들 데스몬드 도스 주니어입니다. 그의 아들은 소방관으로 일하는 등 다양한 직종에서 일을 해온 것 같습니다. 한 번은 데스몬드 도스 주니어가 한 방송 인터뷰에서 자기가 사람들에게 아버지에 대해 받은 질문을 소개했습니다. 그 질문은 다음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묻는다고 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의 아버지 데스몬드 도스로 하여금 그런 일을 하도록 이 동기를 부여했느냐는 질문입니다. 아니, 어떻게 총도 없이 총알이 빗발치는 곳에서 칠십오 명이나 되는 부상자들을 구할 용기를 낼 수 있었느냐는 것입니다. 그의 아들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그의 아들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 질문이 좋습니다. 그러면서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The answer is nothing motivated him.
아무것도 아버지를 동기부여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어, 이게 무슨 뜻이지요? 아무것도 그에게 그런 동기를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이렇게 전개되었습니다. The answer is nothing motivated him. That's just who he was. 아무도 그, 아무것도 그에게 동기를 부여하지 않고 그는 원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의 품성이, 그의 됨됨이가 그를 그렇게 행동하게 한 것입니다. 이 대답을 들은 사회자가 아, 놀랍다고 대답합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지요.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이 품성을 지닐 수 있다는 것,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데스몬드 도스 주니어가 다시 한번 이렇게 말합니다. 맞아요. 놀라운 일이지요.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어떤 것 혹은 다른 어떤 거에 의해서 동기부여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말했습니다. 그의 품성 자체가 그를 그렇게 행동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데스몬드 도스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한마디로 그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믿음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닮은 아름다운 품성의 사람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을 아주 잘 설명해주는 부조와 선지자라는 책 오백오십일 페이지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성공이란 수요에 달려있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뿐만 아니라 적은 사람을 통하여서도 구원하실 수 있으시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수요를 통해서보다는 오히려 당신을 따르는 자들의 품성으로 영광을 받으신다. 성공이란 숫자에 달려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의 그 품성이라고 말합니다. 그 품성이 갖추어진 사람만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하여 놀랍게 일하실 수 있고 그 일의 결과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보았던 데스몬드 도스 주니어의 고백과 완전히 맥을 같이 하는 말씀입니다. 왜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는가? 데스몬드 도스는 그의 아들의 말과 같이 다른 어떤 것에 의해서 동기가 부여된 것이 아니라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아름다운 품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품성을 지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칠십오 명 이상의 사람들을 구하는 기적 중에 기적이 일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데스몬드 도스의 품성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아름답게 형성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충성된 믿음과 하나님을 닮은 사랑의 품성이 준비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생명을 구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데스몬드 도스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을 보여주며 오늘 우리도 그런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도록 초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아름다운 꿈을 함께 꿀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